통계학을 왜 공부해야 되는가? 간단한 겁니다. 경영학을 잘하기 위해서 통계학을 공부해야 되죠. 그럼 통계학을 잘하면 경영학을 잘하냐? 그건 아니죠. 경영학의 논리와 개념들을 통계적인 방법론으로 우리가 검증하고 측정하고 확신을 하는 거지. 통계학을 잘하는데 통계학 전문가들의 경우는 통계를 뭐 잘해야 되겠지만 통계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수단. 수단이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우리가 뭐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불, 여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는 활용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활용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기본적으로 통계가 몇십 개만 넘어도 평균 표준 편차도 손으로 구할 수는 없고 컴퓨터가 돼야 되니까 에스피에스에스를 쓰면 되고, 학교에서는 에스피에스에스 다 그냥 학, 저 학교에서 라이센스 득했을 거니까 여러분이 뭐 집이나 가정에서는 오픈되어 있는 게 간혹 있나 보더라고요. 아니면 뭐 좀 구매를 해야 되는데 구매를 해서 그냥 에스피에스에스 쓰면 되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논리들만 알면 그냥 쓰면 된다. 쓰는데 도움이 되는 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상세하게 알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나 불편성, 효율성, 일치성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이 아, 우리도 내가 이럴 수 있다. 내가 이걸 믿을 수 있다. 뭐에 대해서 믿을 수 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정리하면 불편성이란 표본 평균의 평균이 모수의 실제 평균과 동일해진다는 거고 실제 동일해집니다. 효율성이라는 건 효율적, efficient한 estimate는 건 분산이 더 적은 것을 평균 똑같더라도 분산이 적은 거라는 거고, 일치성이란 표본이 커지면 실제로 똑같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건 보통 이런 것들입니다. 정규분포를 이용한 구간 추정의 논리. 이제 정규분포가 나오면 결국 평균과 표준편차, 그럼 표준편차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가? 표준편차를 줄이는 방법은 뭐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표준 편차는 실제 표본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줄이고 늘리고는 할 수는 없는데, 표준 편차를 믿을 수가 있는가? 이거는 이제 확률 표본으로 뽑게 되면 저번에 얘기한 뭐 단순 확률, 심플 랜덤, 뭐 stratified, class, 뭐 cluster, systematic 이런 랜덤 샘플을 쓰면 평균과 표준 편차의 신뢰도가 높아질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것도 현실적으로 문제가 되고, 따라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나오게 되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저기 구간 추정을 하고 통계적 추정을 합니다. 차이와 관계를 보게 됩니다. 그럼 중요한 문제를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표준 편차는 샘플이 적으면 크고 샘플이 늘면 표준 편차가 줄어듭니다.
제 말을 기억하세요. 표준 편차는 샘플이 적으면 크고 샘플이 늘면 줄어듭니다. 표준 편차를 이 분모의 n으로 나눈데 n. n이 뭐냐? 샘플 숫자입니다. 시그마 나누기 n. 그러니까 모집단의 표준 편차 나누기 샘플의 숫자. 아니면 S 나누기 n. 똑같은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모집단의 표준 편차는 알 수가 없으니까, 뭐 모집단의 표준 편차는 모르니까 그냥 표준, 표본의 표준 편차 쓰니까. 그러니까 시그마는 모집단의 표준 편차고 S는 표본의 표준 편차인데 S 나누기 n이든 간에 square root n이든 간에 시그마 나누기 square root n이든 간에 n으로 나눈 겁니다. n이 뭡니까? 샘플 숫자입니다. 따라서 열 개를 뽑았을 때는 표준 편차가 상당히 큰데 백 개를 뽑으면 표준 편차가 줄어듭니다. 만 개가 되면 표준 편차가 점점점 줄어들겠죠. 따라서 표준 편차가 줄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앞에서 얘기한 대로 어떻게 됩니까? 표준편차 줄면 효율적인, 효율, efficient한 estimator가 되겠죠. 표준편차가 줄어들면. Unbiased나 뭐 consistency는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efficient한 게 되려면 표준 편차 줄여야 됩니다. 줄이는 거는 샘플을 많이 뽑으면 돼. 그럼 영원히 뽑으면 되고, 영원히 뽑으면 돈이 많이 드니까 보통 학교에서 몇백 개 뽑으면 백 개, 이백 개. 우리 학생들이 백 개를 뽑아가지고 해보고 삼백 개를 뽑아가지고 해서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교수님 차이가 안, 안 납니다, 거의. 따라서 그냥 몇백 개 뽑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표준 편차는 줄이는 방법이 샘플을 많이 늘리면 된다. 샘플 숫자를 늘리면 줄어든다. 그 다음 샘플을 계속 늘리면 변하지 않습니다. 거의 변하지 않고, 뭐, 여러분이 이제 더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성적을, 지금 성적을 여러분이 한 백삼십 몇 학점을 땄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몇 학점 남았어. 근데 학점이 그렇게 높지 않아. 그래서 계속 들어봐. 계속 듣고 새로운 과목 듣고 A 플러스 계속 받아요. 올라갑니까? 잘 안 올라가죠. 잘 안 올라가요. 제가 성균관대학교 다닐 때 한 학기 더 다녔어요. 그때 이 학점인가 모자라가지고. 그때 백육십 학점인가 근데 좀 창피한 얘기지만 하여튼 뭐 이 학점인가 모자라가지고 한 학기 더 다녔어. 오일팔 나도 천구백팔십 년 일 학기 때. 이 학점이 나왔는데 어차피 등록금 다 내래. 십팔만 원인가. 그 이십 학점인가 다 들어버렸어, 그냥. 뭘 들어, 그러니까. 건축과에서 이 학점 듣고 나니까, 삼 학점 듣고 나니까 나머지 남잖아. 그래서 나도 경영학과 영문과에서 수업을 들었죠. 건축과 학생이 경영학과 영문과에 그때는 컴퓨터 없고 종이에다 적어내니까 영문과 교수님 이렇게 우, 우, 쳐다보더라고. 경영학과 교수님도. 경영학과 수업이 한 두 개인가 듣고, 경제학 뭐 경영학 듣고, 영문과 수업 한 다섯 개인가 듣고, 네 개인가 뭐 듣고. 그리고 학점이 거의 다 A 플러스 받았어, 그냥 쫙. 근데 평점이 올라가, 안 올라가. 이 점 몇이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 얘기는 샘플을 늘리면 일정 수준을 넘으면 잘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표준 편차를 줄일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한도가 있다는 얘기. 뭐 물론 계속 보면 되겠지만. 그러니까 평균과 표준 편차가 가장 중요한 거고, 통계량, 통계학, 제가 statistic이 통계량이라 그랬어요. Statistics, 통계량의 복수가 통계학이라 그랬어요. 통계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위수, 첨도, kurtosis 쭉 뭐 쭉 있는데 가장 최, 최빈수 뭐 쭉 있는데 범위 가장 중요한 게 평균과 표준 편차다. 그러니까 평균과 표준, 우리는 통계학이 뭐라는 거야? 정규 분포를 알고 평균과 표준 편차만 알면 차이 분석과 관계 분석 거의 할 수 있어요. 정규 분포를 알고 정규 분포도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 평균과 표준 편차만 알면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정리. 제가 차이 분석과 관계 분석에서 여러분이 지금 다섯 개 정도를 할 거라 그랬어요. 차이 분석에 t-test, 두 집단을 하는 t-test, 세 집단 이상은 ANOVA 이렇게 됐죠. 관계 분석에 저기 nominal data라는 뭐 cross tabulation analysis 교차 분석, 그다음에 인터벌 이상의 상관 분석과 회귀 분석, 그렇게 다섯 개 있어요. 이 다섯 개는 결국 평균과 표준 편차만 가지고 움직이는 거다. 아시겠습니까? 정규 분포를 이용한 구간 추정의 논리. 요거 조금 읽어보십시오. 이때까지 얘기한 거에 다 연결되는 겁니다. 정규 분포는 모평균의 모평균의 모집단 평균의 신뢰구간을 추정하는 경우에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고 있을 때 보세요. 그러나 알 수가 없지. 뭐 모집단 평균 표준 편차 알고 사전하는 게 사실상 힘들다. 그래서 모르면 보통 T분포를 사용한다. 그러나 표준 편차 삼십 개가 안 될 경우에는 T분포를 사용하지만 표준 편차가 늘면 정규분포를 닮아간다. T는 정규분포를 닮아갑니다. 그래서 T는 정규분포의 뭐 꼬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통 조사를 하면 수천 개에도 정규분포를 써도 별 문제가 아니다. 그 T-test라는 거 할 때는 T분포, 두 집단 T-test 할 때는 뭐 쓰는데 그때는 이제 샘플이 적을 때나 그렇게 쓰는 거고, T집단 보통은 이제 그냥 씁니다. 그러니까 T하고 T는 정규분포보다 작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정규분포만 쓴다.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안다는 건 실제 뭐 불가능한 얘기예요. 모르는 경우에 평균에 대한 신뢰구간 추정. 모집단의 평균을 모르면서 평균을 시-, 추정할 때는 모집단의 평균 표준 편차는 알 수가 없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T분포는 정규분포보다 작은 형태의 평균이 영이고 좌우 대칭이다. 뭐 이렇다 이게. 그러니까 모집단을 모르는 거죠. 모집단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샘플을 그래서 구한 걸 가지고 쓴다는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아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냥 모집단의 경우는 모를 때 그냥 샘플 가지고 쓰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간 추정은 어떻게 되는가?
이게 구간 추정이라는 건 결국 뭡니까? 제가 이제 앞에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아주 중요한 겁니다. 미국과 중국의 생산성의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노동 생산성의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가상의 예입니다. 미국은 예를 들어서 뭐 노동 생산성에 의해서 뭐 얼마야? 뭐 그래서 뭐, 뭐 백이십 퍼센트야. 백이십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백십에서 백삼십까지 이런 얘기죠. 중국은 노동 생산성에서 노동력 들어가서 뭐 해가지고 생산성, 예를 들어서 노동 생산성이 팔십이야. 팔십 플러스, 근데 표준편차가 이십이야. 그럼 얼마입니까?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야. 그러면 미국과 중국이 예를 들어서 가상의 사례입니다. 미국의 노동 생산성은 백이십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백이십 마이너스 십이 그러니까 백십. 그 다음에 백이십 그 플러스 십이 얼마입니까? 백삼십. 백십에서 백삼십 차이, 백삼십이고, 중국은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야. 팔십 마이너스 이십은 육십이고, 팔십 플러스 이십은 백이죠. 그러니까 미국은 백십과 백삼십의 그 안에 들어가는 게 구십오 퍼센트고, 중국은 육십과 팔십 안에 들어가는 게 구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과 중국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 차이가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어디가 높습니까? 그건 뭐 평균 높으면 미국이 높은 거죠. 왜? 육십과 백, 그 다음에 백십과 백삼십이 겹칩니까? 안 겹치죠. 따라서 그건 완전하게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차이가 있어. 그런데 미국과 일본, 미국은 백이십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백십과 백삼십이야. 일본은 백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구십과 백십이야. 미국은 백십과 백삼십의 범위, 일본은 구십과 백십의 범위. 딱 백십이 겹쳐. 그러면 미국과 일본은 차이가 있는가? 없죠. 이거는 컴퓨터가 결론을 내면 차이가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Significance level이 영 점 영오 이상으로 나옵니다. 영 점 영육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앞에 거 미국은 백십과 미국은 뭐 백십과 백삼십, 중국은 육십과 백십일, 백일 때는 차이가 있다 그러면 유의 수준이 영 점 영사 이렇게 나옵니다. 유의 수준은 영 점 영오입니다. 알파가 유의 수준인데 그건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의 수준이란 우리가 그 통계적으로 유의한 경우가 나오는 확률, 확률인데 알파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라는 얘기는 더 쉽게 해서 일 빼기 영 점 영오 구십오죠. 구십오 퍼센트 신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영오라는 얘기야. 그 알파 영 점 영오 수준에서 영 점 영오보다 작게 나오면 차이가 있고 영 점 영오보다 크게 나오면 차이가 없는 겁니다. 그 여러분 그걸 읽으면 돼. 그냥 p-value를. 영 점 영오보다 작게 나왔어. 그러면 중국과 미국은 차이가 있어. 차이가 있다. 중국은 there is a significant, there is a statistically significant difference between, there is a statistical significant difference between the labor productivity of, of United States and 뭐 that of China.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average labor productivity of United States and that of China 이렇게 되죠. 그거의 차이가 있다. 근데 there is no statistical difference between 뭐 that 이렇게 두 가지 between them. 이- 일본은 차이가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게 영 점 영. 그 얘기입니다. 그 겹치냐 안 겹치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구간 추정을 하게 되면 결국 평균과 표준 편차를 알아야 되는 거죠. 구간 추정은 통계학의 관계 분석과 직결되는 개념이다. 앞에서 통계학에는 차이 분석, 관계 분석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표본을 어떻게 뽑느냐 하는 것과 구간 추정 결과는 달라지는 것이냐? 뭐 달라지겠죠. 표본을 잘못 뽑으면은 뭐 표준 편차가 잘못 계산될 거고 제대로 뽑으면 표준차가 거의 잘 될 거고. 근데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없죠. 확률 표본으로 뽑게 되면 확률 표본으로 뽑아도 표준 편차가 다르게 나옵니다. 잘 보세요. 확률 표본을 뽑아 simple random cluster 뭐 cluster random 뭐 stratified random, systematic random, simple random 어떤 걸 써도 다 simple random은 좀 크게 나오고 systematic이나 stratified 이런 걸 쓰면 쭉 적게 나오는데 어떤 걸 써도 값은 조금씩 다르게 나옵니다. 근데 그건 상관이 없어. 왜? 동일한 가능성을 줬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겁니다. 동일한 가능성을 주더라도 실제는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똑같은 조건을 줬는데. 똑같은 조건을 주지 않은 비확률 표본에서 나오게 되는 건 우리가 신뢰를 할 수 없는 건데 확률 표본에서 나오게 되는 건 동일한 조건을 줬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있고 그런데 결과는 달라. 결과는 뭐 다르게 나올 수가 있는 거지. 뭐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통계를 해보면 뭐 교수님들 논문 쓰면 뭐 미국 쪽에서 하면 차이가 있다, 영국 쪽에서 하면 차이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건 얼마든지 뭐 이론의 싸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확률 표본 추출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이론적으로는 바람직한데 현실적으로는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앞에서 하는 모든 샘플이 샘플 element들이 표본 요소들이 구성 요소들이 뽑힐 확률이 동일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구간 추정의 정확도와 오차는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요거 조금 읽어보십시오. 정확도와 오차는 어떻게 되는? 그거는 이제 뭐 역의 관계이죠. 정확도는 게 뭐냐? 완전히 정확하면 백 퍼센트 신뢰한다는 일이죠. 일, 일. 오차는 일 빼기 정확도이죠. 그러니까 정확도가 구십오라 영 점 구오라고 하면 오차는 얼마니까 일이겠죠. 일 빼기 영 점 구니까 오차는 영 점 영오겠죠. 구간 추정의 정확도와 오차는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통계적으로 정확도 오차는 거의 같은 개념. 같은 개념이라는 얘기는 이제 역의 관계라는 얘기죠. 확률을 다루는 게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일이 발생한다면 확률, 여기서 이제 같은 개념이라는 건 정확도가 높으면 오차가 적다는 얘기고, 정확도가 낮으면 오차가 높다는 얘기고, 여기 관계. 완전히 그 일이 발생하는 확률은 일이다. 그런데 표본을 추측하는 과정에서 오차가 있을 수 있고, 왜? 표본을 아무리 잘 뽑아도 오차가 있는 겁니다. 왜? 표본을 확률 표본을 뽑아서 완전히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뭐 이런 생각들이 표본을 제대로 뽑겠다 해서 백만 명이 있는데 거기서 층화를 뽑고 군집으로 뽑고 체계를 뽑고 샘플로 뽑아서 층 열 번씩 뽑아. 그럼 사십 번을 뽑아. 백만 명에서 사십 번을 뽑아요. 백만 명에서 사십 번을 다 뽑아. 열 번씩 열 번씩. 네 개의 방법 가지고 확률표. 그리고 다 측정을 해. 그 값이 나와요. 크게 차이 안 나요. 근데 크게. 그래도 다 달라 값이. 왜? 응답하는 사람이 다르고 우리는 표본이라는 것은 절대로 완전할 수 없어. 완전하다는 거는 모집단만 완전해. 근데 모집단을 몰라. 왜? 왜 몰라? 측정을 못해. 왜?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 명인데 그걸 전체 하는 거 센서스라서. 센서스 보통 십 년에 한 번 정도 하죠. 십 년에 한 번 하면 저, 맞나? 안 맞아요. 그 사이에 이민 가신 분도 있고 사망하신 분도 있고 병원에 누워 계시고 말을 못 하신 분도 있고 그래요. 아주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대, 국민들에게 현직 대통령이 누구냐? 대한민국에서 제일 뭐 많이 아는 사람 대통령이죠. 현직 대통령이 누구냐 치면 현직 대통령 이름 되면 인지도가 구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예? 지금 대통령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 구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니까. 나머지 오 퍼센트 뭐냐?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애들도 있고 뭐 애기들이 있고 열 살 이하면 알지도 모르지 대통령이 누구냐. 그죠? 뭔지도 모르고. 그죠? 그래서 전체에 대해서 조사한다는 건 의미가 없고 실제는 불가능한 할 수가 없는 할 수가. 교수님, 예. 카카오톡을 삼천만 명이 쓰잖아요. 그럼 카카오톡에 쫙 타면 되죠. 될 것 같죠? 카카오톡 동시에 동시에 삼천만 명한테 다음 카카오 쫙 보내. 보내. 여러분, 오늘 행복하십니까? 일 점 만점에 오 점으로, 일 점에서 오 점가. 일 점은 아주 불행하다. 오 점 아주 행복하다. 오늘 해서 맘대로 쓰죠. 삼, 삼 점 사, 사 점 삼, 이 점 이 맘대로 쓰라 그래요. 삼천만 명한테 쫙 보냈어. 카카오톡, 카톡, 카톡, 카톡이 삼천만 번 했어. 근데 어떻게 되냐? 저 같은 사람은 아예 없지. 카, 카톡 안 쓰고. 카톡 쓰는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핸드폰에 두 개 이상 쓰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내 전부 bias지. 어떤 김 사장이 두 개 써서, 어떤 사람 박 사장이 네 개 써, 어떤 아주머니 다섯 개 핸드폰이. 그 사람 다섯 번 얘기한 거니까 bias가 생긴 거지. 삼천만 명 해도. 그 다음에 삼천만 명이 동시에 합니까? 안 하죠. 왜? 보통 두 시간 있다가 해요. 어떤 사람들 쫙 식사하고. 그 사이에 행복도가 변할 수가 있죠. 아침에는 행복했는데 점심에 뭐, 뭐가, 뭐, 금리가 확 올랐어, 그냥.
불행해졌어. 그렇죠? 동시에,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여기 땅 해볼까요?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일 낮 열두 시 정각에 다음 카카오에 응답하십시오. 그리고 티비 방송 막 해. 동시에 돼요? 화장실 가야 되지, 누워 있어야지, 병원에 가야지, 운전해야지, 운전 안 할까요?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오차를 안고 간다. 이렇게 됩니다. 정확도 오차는 거의 같은 개념이고, 그래서 아무리 해도 오차, 그래서 우리는 오차를 줄이는 노력을 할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줄이는 노력을 한 걸 가지고 우리는 실제 무지하게 정확한 거예요. 거의 뭐, 거의 정확한, 물론 아닐 수도 있죠. 병에 걸리면 뭐, 폐암으로 육 개월 내로 돌아갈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였는데 우리 가족 중에도 그런 분이 있었는데, 폐암으로, 폐암인데 육 개월 있다 돌아가실 확률이 구십 몇 프로라 그래갖고 병원을 그냥 퇴원해 버렸어요. 제가 미국에서 박사하고 있는데 한국에 전화했더니 폐암이라서 그냥 짐 싸도 와버려서 그냥 학교 관두고. 그냥 한국에 왔다 왔다 도로 갔죠 또. 예. 곧 도로 갔었죠. 근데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오 년, 육 개월 사신 게 아니고 오 년인가 더 사셨어요. 오 년인가. 제가 미국에서 박사 거의 끝날 때 이제 소천하셨는데 하여튼 뭐. 그 확률이 뭐 그렇더라도 우리는 그 개념을 쓰는 겁니다. 오케이. 구간추정과 관련된 세 가지 관심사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표본을 뽑는 과정과 관련 생긴 오차를 표본 오차라고 하고, 표본과 상관없이 질문하고 응답을 받아서 하는 것을 비표본 오차라고 한다. 그렇죠? 오차가 낮으면 정확도가 높고 오차가 높으면 정확도가 낮아야 한다. 왜냐하면 정확도는 완전히 확실한 것에서 오차를 뺀 것으로 정의되기 때문이다. 그렇죠? 정확도란 오차를 뺀 거. 근데 기본적으로 오차를 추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표본 오차와 비표본 오차를 합쳐가지고 오차가 되는데 오차 자체도 추정이 되는 거죠. 정확한 오차가 아니고. 그러니까 정확도는 뭐 그래서 보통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이렇게 영 점 구오. 여러분 구십오 퍼센트라면 백 명 중에 구십오 퍼센트예요. 제가 부자 강의할 때 옛날에 방송국에 났던 어느 아나운서께서 부자학을 들으면 부자가 됩니까? 예, 제가 우리 부자학적 부자가 됩니다. 그냥 일반 물질 소유자들이, 물질 타락자들이 아니고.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이 되면 아주 정확한 겁니다. 백 명 중에 백 명이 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인간 세상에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백 명 중에 구십오 명 아주 정확한 거죠. 여러분이 이 길을 가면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은 행복한 생활을 살 겁니다. 그럼 그 아주 정확한 거. 우리 그래서 영 점 구오라는 게 다 거기 나온 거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공 빼면 얼마니까? 영 점 영오죠. 그게 오차를 받아들일 수 있는 한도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유의 수준이고. 예. 좀 쉬었다가 마지막 여덟 번째 동영상을